사도 바울의 에베소에서의 사역이 대략 3년 정도 이루게 됐고, 오늘 일어났던 이 소요와 사태는 사역의 말기에 있었던 사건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에는 거의 한 25만 명 정도 그렇게 거주하고 있었던 대도시였습니다. 그곳에 사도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 있으면서 매일마다 날마다 복음을 그곳에서, 이제 학교 같은 곳이죠, 두란노 서원이. 그곳에서 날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이 복음의 영향력이 엄청난 일을 이루어지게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고, 이제 어저께 살펴봤던 본문 속에서 2만 5천, 이 은전 2만 5천에 해당되는 드라크마에 해당되는 엄청난 규모의 마법 책들, 마술 책들을 그 마술사들이 다 불태워 없앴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이 아데미 신상, 그 에베소 지역에 특별히 이제 아데미 신전이 있었고, 그 신상을 조각해서 그것을 돈벌이로 팔고 있었던 그런 비즈니스가 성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데미 신을 보면 이런 모양의 이제 신인데, 여신인데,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그런 여신입니다. 그래서 이 여신상을 이렇게 조각해가지고 판매하는 비즈니스가 성황하던 도시가 바로 에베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영향력이 많은 사람의 가치관을 변화시킨 거죠. 그러니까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은 이렇게 영적인 충돌, 문화적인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데, 이 사회의 에베소 도시 전체를 흔들 만한 그런 사건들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도시에는 이런 아데미 신전이 많았고, 그 신전과 관련돼서 이런 아데미 신의 조각상을 만들어 가지고 판매하던 그런 상점들이 많았었는데, 그 조각하는 사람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돈을 벌어들였는데, 바울의 복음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회심을 하게 되니까 이런 우상을 버리게 되고 또 우상으로부터 멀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 조각상을 만드는 비즈니스에 타격이 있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이 조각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 바울에 대한 성토를 하면서 이 소요를 일으킨 거예요. 이게 물론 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뭔가를 이렇게 진행한 것이 아니라 이제 뭐 감정에 섞여가지고 이 비즈니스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전하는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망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같은 동종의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막 소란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그 소란을 바로 이 원형극장, 우리 에베소 지도를 보면 2번에 해당되는, 저 위에 보면 2번에 해당되는 원형극장이 지금 발굴된 에베소의 그림인데, 원형극장 그 위치가 바로 지금 뒤에 있는 이 이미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곳에 지금 좌석이 한 25,000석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그 직공들이 모여서 막 소요를 일으키고, 그 다음에 그 복음을 전했던 바울을 잡아가려고 그랬는데, 이제 바울은 잡지 못했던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같이 동역했던 이제 사람, 동역했던 동역자인 그 아리스다고 가이오를 붙잡아다가 이 원형격 이 극장에 데려오고, 이 사람에 모여들고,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이 도시 25만 명이 살고 있었는데, 원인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 소요 가운데 몰려들게 되고, 절반 이상이 무슨 일로 모였는지 모르지만 소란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구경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게 되는데, 바로 이제 바울의 동역자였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 이 두 사람을 끌어다가 여기다 놓고, 이제 바울이 가려고 했지만은 이제 바울의 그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가 그곳에 가지 마라. 너를 안전을 위해서는 가지 않는 것이 좋다. 이래서 만류를 해가지고 바울은 그곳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는 다른 복음서에서, 로마서에서도 보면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에서 로마로 쓴 편지 속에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가 너에게 문안한다. 이것을 통해서 아주 밀접한 사역자였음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마도 학자들이 요한 3서에 나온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그래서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했던 그 요한, 사도 요한이 썼던 그 편지 속의 가이오도 동일한 그 가이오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리스다고는 골로새서에 보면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 로마에서 갇혀 있다가 골로새에 편지를 썼던 그 편지 골로새서에 바로 마가와 또 아리스다고가 자기 감옥에 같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다음에 빌레몬서에도 같이 보낸 편지지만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지금 로마에 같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정도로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는 사도 바울의 아주 귀한 동역자들, 정말 충성을 다하는 동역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리스다고와 가이오가 대신 저 원형극 극장에서 사람들로부터 이제 고초를 당하게 되고, 대신에 이제 그 서기장, 그 지역의 서기장이 이 소요를 이제 조금 진정시키고 그들에게 정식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뭔가 문제가 되면 공식적인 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고발을 하던가, 아니면 총독들이 여기서 다스리고 있으니까 법적으로 너희들이 정식적으로 그런 루트를 통해서 이렇게 하지, 그리고 또한 민회도 있고 그런 법적인 절차를 해야지 감정적으로 이렇게 원형극장에서 너희들이 소요를 일으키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건 너희들은 불법 집회다. 그래서 이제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사건들이 발생하게 된 원인은 뭐냐라고 했을 때 바로 복음의 능력이에요. 복음이 어떤 곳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도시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게 되면 분명히 세속적인 가치관과 그런 것과 충돌이 일어나게 되고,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들은 분명히 변화된 삶을 살게 되며 그것과 관련된 모든 사회적인 어떤 구조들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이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교회가 생기고 복음이 전했는데도 그 예전에 살던 그 사회 속에서 그 도시 가운데 사람들이 전혀 변화되지 않고 이렇게 우상을 섬긴다거나 아니면 쾌락을 즐긴다거나 이런 비즈니스들이 여전히 성황한다라고 한다면 바로 그게 복음의 능력이 과연 제대로 워킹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 그 사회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 그 우리 한국 교회 역사 속에서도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 그들이 회개와 자복, 그들이 과거에 살던 마약을 즐기는 일들, 술을 즐기고 여자들을 즐기고 이런 사람들이 복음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평양 시내가 완전히 그런 비즈니스가 다 망해버렸대요. 주일날은 다 상점이 문을 닫고 교회 예배당에 찬송소리가 울려 퍼지고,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바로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삶이 변화됨으로 그것이 부흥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복음 앞에 변화됐을 때 그 도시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벌어져야지 진정 복음의 능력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은 바로 이 복음이 사람들에게 들어가서 이전에 자기가 갖고 있던 가치관이 그것을 포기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된 삶으로 변화되는 거죠. 이것이 다수적으로 한 사람이 아니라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동시에 일어날 때 그걸 바로 부흥이라고 합니다. 진정한 부흥이 있는 곳엔 반드시 그 지역과 도시는 변화될 수밖에 없어요. 에베소 도시가 변화된 것처럼. 그것이 물론 충돌로 일어났지만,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의 충돌로 일어났지만, 그러나 이것은 복음을 통한 도시의 변화, 사람들의 변화의 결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제 에베소에서의 사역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이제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고, 사도 바울은 이제 다음 여정을 위해서 길을 떠나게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흥이다. 부흥에는 반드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베소에서 나타났던 그런 소요와 그런 사태의 결과, 이런 것을 보면서 복음의 능력이 도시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사람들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목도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입술로만 고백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가치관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나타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임을 우리 깨닫게 됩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그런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